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도 지난해 신규 사업으로 현장 맞춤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예술 매개자 성장 지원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어, 팔십육 명의 교육생이 마흔일곱 개의 그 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했고 일곱 명이 취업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업의 평가를 뭐 취업 여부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데, 어, 사업의 목적이 전문 종사자 양성인 만큼 취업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 또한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올해의 경우에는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현장 실습 비중을 줄였다고 들었어요. 근데 위드 코로나를 전환, 로 전환된다면 이런 사업은 더욱 확대 활성화되어야 하고 지금부터 선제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고 계시겠죠? 어, 대표님, 현장 실습 교육 시간 또는 기간이 확대된다면 이 교육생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실무를 익힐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업에서도 이 지속적으로 고용을 할 이유가 생기겠고요. 그런데 이 교육생들이 알고 보니까, 음, 저희가 모니터링을 해봤거든요. 그 결과 보고서를 보니 실습 교육 현장에서 교육생이 아닌 아르바이트로 인식하는 경우가 아주 다반입니다. 그래서 달리 말하면 이거는 일을 배우러 간 교육생들이 이 향후 자신의 직업, 커리어에 활용할 수 있는 배움보다는 이 단순 활동만 하면서 어떤 이 사업의 목적과도 배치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 의원은 이 선정된 기업의 일상적인 일보다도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교육생들을 포함시키고 실제로 현장의 일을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보완책도 마련해서 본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희도 계속 고민해야 될 부분이 어, 교육에 대한 어, 만족도라든지 어, 이수율은 높은데 이게 취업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듣는 시간들도 많이 갖기를 바라고요. 그들이 나가서 자신의 커리어와 하고 싶은 것과 관계없는 단순 활동만 한다면 거기에서 받는 자괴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도 크겠고요. 그에 대해서 우리 어른들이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